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벌써 오월입니다. 아, 참 빠르지요? 빠르게 지나는 시간 속에 오늘도 말씀을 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와 함께 역사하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우리 가슴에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할 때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지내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쉽지 않게 그리고 빠르게 흐르는 오늘 속에서 말씀 속에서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과 동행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힘든 시간에 주님이 힘이 되어 주시고 분주한 시간에 지혜가 되어 주시고 어려울 때 응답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감사하며 지내고자 하는 한 날, 주님을 향한 우리 마음이 고정되어 변치 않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욥기 십 장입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옵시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니이까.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불평하고 힘든 때에, 불평하고 힘든 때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욥기 십 장은 욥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듯 마음을 쏟아놓는 어, 이야기입니다. 아, 팔 장부터 이 이야기는 시작하는데요. 욥이 힘들고 어려운 형편에 처하자 욥을 위로하러 먼 곳에서 친구들이 왔습니다. 세 명이 왔습니다. 그 중에 한 명 엘리바스는 우리 앞에서 다루었고요. 두 번째 친구가 욥에게 또 이야기하는 장면에서 시작합니다. 팔 장에서 수아 사람 빌닷, 빌닷이라는 사람이 어, 정의와 공의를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이 정의롭고 하나님이 공의로운데 네가 벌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너 아니면 네 자녀라도 잘못한 것이 아니냐. 하나님을 버리는 자의 결말이 어떤 줄 아니 네가 돌이키라라고 이 누워있고 힘들어하는 욥에게 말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이 욥에게 잘 들리지 않습니다. 옳아 보이긴 하지만 공감이 없는 말처럼 느껴지고 내가 너무 힘들어서 그 말이 내게 무슨 소용인데 라고 이 반발하는 반발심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욥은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뭐 그렇게 어, 이런 벌을 받을 만큼 하나님 눈에서 옳지 못했는데 이건 하나님이 나를 아시면서도 힘든 순간을 어려움을 주시는 거다라고 반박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십 절에 욥이 하나님 앞에 직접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은 불평입니다. 내가 힘들다고 호소하는 겁니다. 아예 내가 불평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시작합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감사를 얘기해야 될 것 같고요. 하나님 순종을 얘기해야 될 것 같고요. 하나님 앞에 돌이킨다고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아예 나 오늘 하나님한테 불평할 거야. 나 괴로운 대로 다 얘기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 불평하는 욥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욥처럼 하나님 앞에 대놓고 불평하기는 그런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감히 하나님 앞에 하는 생각도 있고요. 이거는 그래 내가 잘 몰라도 어, 내가 감당해야 될 거야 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감사해야지, 순종해야지, 그 뜻을 헤아려야지 할 때가 많은데 욥이 지금 너무 힘든가 봐요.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사는 게 너무 힘드니 내가 불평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실은 조금씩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그랬는데 왜 나는 이렇게 모자르지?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왜 나는 이렇게 힘들지? 예수님이 사랑하시고 가르치신다고 그랬는데 왜 오늘도 나는 이렇게 피곤하고 어려운 일이 계속이 되지? 예수님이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했는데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보혈도 주시고 부활도 앞서서 하셨다고 했는데 그런 마음들이 우리들에게 종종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듣는 분들 중에서도 지금 많이 힘드시거나 아니면 막 새로운 길을 찾아야 되는 고민 가운데 있으신 분들은 욥과 같은 마음, 어, 하나님 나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서요. 응답하신다면서요. 근데 왜 이렇습니까? 하는 마음이 혹시 있으십니까? 욥의 경우를 한번 보면요, 불평이나 힘들 때도 하나님을 찾는 게 낫겠어요. 불평이 있으시면 우리 하나님 앞에서도 한번, 그리고 힘든 일 있으시면 하나님 앞에 한번 쏟아 놓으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이게 정말로 불평을 합니다. 이 절, 삼 절 내려가면 나를 정죄하지 마시고 무슨, 무슨 까닭으로 나와 변론하시니 내게 알게 하옵소서. 도대체 하나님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십니까? 도대체 보고 계십니까? 어떻게 하나님은 사람 보듯이 보셔서 내 허물을 찾으시고 나를 들추십니까? 라고 정말 불평을 계속합니다. 그리고 이 불평의 마지막은 차라리 나를 죽여주십시오. 너무 힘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불평이나 힘든 일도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일이 될까요? 더 낫지 않겠습니까? 불평하고 힘들 때 다른 사람을 어렵게 하고 다른 데 핑계대는 이보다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왜 이렇게 힘들어요? 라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는 건 어떠시겠습니까? 내 탓하는 이 태도가 믿음의 태도이긴 하지만 자기를 괴롭게 하고 이렇게 살아 뭐하냐, 나는 왜 이러냐 라고 자기 가슴만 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신데 내가 왜 이래요? 라고 하나님을 찾는 일은 좀 어떻겠습니까? 다른 곳에서 마음을 못 잡는다고 시간 낭비하지 말고, 내가 힘드니까 이렇게 저렇게 한다고 뭐 늦게 돌아다니고 다른 곳 찾지 말고, 하나님 우리가 불평하고 힘들다고 말하면 그거는 듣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많은 경우에 어려운 일, 힘든 일을 당하면 하나님 왜 혹시 접니까? 지금입니까? 왜 이렇게 힘듭니까? 라고 시작을 하는데 하나님 그 탄식도 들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잊을 수 없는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어떤 선교사님이 선교지에서 일하다가 자녀를 사고로 잃었어요. 하나님, 내가 선교하겠다고 이 먼 곳까지 와서 하는데 어떻게 그 귀한 자녀 그 하나 잘 길러보겠다고 하는데 데려가십니까? 어떤 분은 하나님 일을 잘 하는 분이었는데 하나님을 잘 하다가 너무 어려운 일을 많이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너무합니다. 그리고 돌아섰던 적이, 그 일에서 돌아섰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것을 주님 헤아리신다고 우리가 믿는다면 세상에 불평하고 핑계대지 말고 다른 사람 괴롭게 하지 말고 나를 자책해서 주저앉아 있지 말고 차라리 우리 하나님을 찾으십시다. 하나님을 부르십시다. 하나님, 우리가 불평하면 그 불평하는 마음도 헤아리실 겁니다. 우리가 어렵다고 하면 돌아보실 겁니다. 욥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불평하고 그 탄식하고 죽여달라고 말하는 게 잘하는 건 아닙니다만 어디 가서 하겠습니까? 하나님 마음 헤아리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힘들고 어렵고 잘 못하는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한 가지 잊지 말 것. 그리고 이 불평 끝에는, 이 어려움 호소 끝에는 회복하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을 선택한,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을 선택한 우리에게 회복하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지금은 안 보이는 것 같고 지금은 힘든 것 같아도 내 불평을 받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어렵고 힘든 순간 하나님에게서부터 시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욥처럼 하나님 살아계신데 왜 그래요? 왜 나는 이거밖에 안 되고 왜 지금입니까? 라고 어려움을 경험할 때 주님을 찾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우리가 주님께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시고 아무것도 안 보일 때도 주님께 소망을 찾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헤아리시고 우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용납하셔서 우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다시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이 믿음을 나누며 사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네, 그 십일 장, 십이 장 욥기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